오랜만에 조곤조곤 Get Ready With Me 찍어볼게.
안녕하세요, 다즐이 여러분. 우선 앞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치켜 올려주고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예전에는 제가 조곤조곤 get ready with me를 많이 찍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진짜 좀 오랫동안 못 찍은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아주 수다를 잔뜩 따는 그런 영상이 될 예정이고요. 패드는 이거 리더스 PDRN 0.5% 에센스 패드 요즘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거거든요. 어우 시원해. 아까 인트로에서 말했다시피 조금 조곤조곤 떠드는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사실 옛날에 많이 찍었는데 요즘에 진짜 많이 못 찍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많이 안 찍었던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랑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한 지 한 2년 정도 됐거든요. 2년 5개월? 제가 2월 11일 날 시작했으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한 2년 차가 된 유튜버로서 느낀 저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예정이랍니다. 흡수를 시켜주고 이것도 PDRN이 메디힐 PDRN 모공 탄력 세럼. 이게 처음 바를 때는 조금 유분감이 있을 것 같이 바르거든요. 근데 흡수되면 싹 스며들어서 좋더라고요. 크림은 이거 퍼셀 픽셀 바이옴 히알 콜라겐 스플래시 크림 써줄게요. 우선 왜 조곤조곤 get ready를 많이 못 찍었던 이유가 일단 가장 큰 건 재미였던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재미나게 얘기하는 스타일 아니잖아요. 말도 느리고 생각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좀 그런 성격이고 저도 그렇게 차분하고 조용조용하고 그런 나긋나긋한 무드의 영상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영상을 많이 보기도 하고 히아 오페인트 컨실러 미니 그린 태닝 포차코 그린 써주면서 말해볼게요. 어쨌든 좀 사람들을 홀려야 되는 <laughs> 그런 시대고 그것의 정점이 저는 어쨌든 유튜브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그런 유튜브 속에서 저 혼자 스스로는 그 막 조곤조곤 천천히 라디오 감성의 영상이 좋았지만 이런 유튜브의 세계에서는 맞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었거든요. 그 한참 안 찍을 당시에는. 그래서 최근에 한 이전 3개월 정도까지는 특히나 더 다즐이들이랑 어떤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까 이런 고민보다는 시각적으로 재미를 주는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 시각적인 포인트에 제가 집중을 하게 되다 보니까 편집도 이렇게 주절주절 말하는 부분은 되게 탁탁 끊어서 다 지우게 되고 재미가 없을 것 같다는 저만의 이제 생각에 최대한 메이크업 위주로 빠르게 보여드리고 영상도 제가 생각하는 분수 안에 빠르게 커트해 내려고 많이 했었어요. 클리오 캘커버 메쉬글로우 에센셜 쿠션 19N 포슬린 색상 써줄게요. 쿠션은. 그 레드 메이크업이었나? 그 전 영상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옛날에는 그 조곤조곤 이야기하면서 했던 메이크업이 되게 재밌었다. 요즘에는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네요 라는 댓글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댓글을 딱 보자마자 갑자기 마음이 싸르르해지는 거예요. 이게 뭔가 제 마음 한켠에도 그런 게 있었겠죠. 저도 그런 방향이 잘못되어 가고 있나? 아, 마치 옛날에는 내가 다즐이들이랑 수다 떠는 메이크업 영상을 많이 찍었었는데 엄청 대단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이야기하고 그 이야기를 재밌게 봐주면서 같이 메이크업도 보는 그런 재미로 내가 편집했던 영상들도 있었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샬롯 틸버리 파우더 써주면서 얘기해볼게요. 그렇다고 꼭 뭐 느리고 뭐 편안한 영상이 좋은 영상이고 막 도파민 퍼지고 터지고 재밌는 영상이 너무 자극적이기만 하다라는 이야기라기보다는 뭐 어떤 영상에서는 또 그런 재미를 추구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떤 영상에서는 느리지만 같이 이야기하고 좀 라디오 같이 몽글몽글하게 편안해지는 그런 시간이 또 중요한 영상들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좀 잊고 있었던 그리고 조금은 잃고 있었던 그런 부분이고 이야기였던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앞으로는 이런 조근조근하게 얘기하는 그 옛날에 찍었던 그 get ready 느낌을 꼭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찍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눈썹은 이거 위찌 프리애니지 아이브로우 펜슬 월넛 색상 써줄게요. 다들 위찌 하면 립이 엄청 유명하고 또 브랜드에서도 립을 엄청 미신단 말이에요. 홍보도 립 위주로 많이 하시고 립과 이걸 비교했을 때 얘가 정말 그 제품력이 뒤지지 않거든요. 근데 이걸 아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샵 스타일 여쿨 메이크업 했던 거 쇼츠로 찍었던 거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롱폼 가지고 와달라고 하셨던 다즐이 분들 많아서 그때 했던 메이크업 그대로 할 거거든요. 아이섀도우는 이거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라이크 팔레트 06호 핑크 입궁기를 사용했었어요. 이거랑 이거 색깔 섞어서 그리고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2년 5개월 정도 됐다고 했잖아요. 2월 11일 정도에 시작했으니까 짧다면 짧고 길다면 좀 긴 시간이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제가 요즘에 좀 생각이 많이 여러 가지로 들면서 제가 유튜브 하기 이전에 삶에서의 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된 거예요. 유튜브 하기 전에 나는 어땠나. 근데 저는 진짜 남한테도 정말 관심 없고 무언가에 막 굉장히 열정적으로 막 욕심을 가득 가지면서 막 이렇게 달성하려고 노력했던 적도 없었고 뭔가를 막 갖고 싶고 막 그렇게 막 원했던 적이 살면서 별로 없었어요. 정말 지금 보시다시피 그렇게 감정 기복도 되게 많지 않은 사람이라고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되게 묻어나고 밍밍한 스타일의 사람? 색깔이랑 이 색깔 살짝 섞어줄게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살면서 처음으로 잘하고 싶고 잘 해내야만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진짜로 욕심나는 일이 된 거예요. 이 유튜브라는 일을 하는 이 상황이. 그리고 정말 너무 재밌고 계속 계속 오랫동안 하고 싶은 마음이 엄청 컸으니까. 근데 그거 아시죠? 욕심이 많아질수록 사람이 질투와 부러움? 그런 어쨌든 좀 못난 마음들이 엄청 커지는 거. 그래서 진짜 초창기 때는 제가 다른 분 영상을 거의 참고를 안 했다고 해야 하나? 그냥 제가 만들고 싶은 영상을 그냥 만들었고 당연히 뭐 조회수에 대한 강한 압박이나 뭐 얼만큼 나와야 된다는 것조차 아예 없었으니까. 어쨌든 채널이 제 생각보다 빠르게 컸고 제가 생각한 규모보다도 더 크게 커지게 되다 보니까 제 이 마음에 있었던? 그러니까 아직까지 살면서 드러나지 않았던 좀 모난 마음이 튀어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색깔 살짝 써서 지금 생각하면 <laughs> 웃긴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엄청나게 빨리 성장하는 분들이나 막 조회수 정말 계속 계속 잘 나오시는 유튜버 분들이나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계속 제 영상이랑 비교하고 나는 뭐를 잘못하고 있는지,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하지? 막 이런 생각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욕심에서 오는 질투나 부러움이 좋은 방향으로 에너지가 쓰여진 게 아니고 정말 나쁘게 그냥 저 스스로 죄책감이나 자책감을 크게 만드는 거에만 엄청나게 에너지가 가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영상을 뭘 만들든지 좀 자신감도 없고 내가 뭘 해도 좀 잘못하고 있다는 것 같은 느낌을 계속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은 진짜 유튜브를 보기가 싫은 거예요. 보기만 하면 그냥 막 조회수랑 좋아요나 이런 정말 그런 숫자에 너무 집착해서 보는 제 모습이 너무 싫어가지고 지금 생각하면 <laughs> 웃긴데 슬픈 웃픈 <laughs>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때는 저 나름대로 힘든 그런 시기가 조금 있었거든요. 좀 뭔가 번아웃까지는 아닌데 제자리 걸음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눈은 조금 또렷한데 깔끔한 느낌으로 뺄 거거든요. 그래서 앞트임도 이렇게 음영 넣어줄게요. 아이라인을 클리오 샤프소 심플 waterproof pencil liner 02 브라운 써줬거든요. 그다음에 너무 푸릇푸릇하지 않은 옐로우 브라운기가 도는 브라운 색깔을 써줄 거거든요. 기본 바탕을 좀 쿨 톤으로 해놨으니까 이거는 살짝 노란기가 있는 웜 톤의 브라운으로 펼쳐줄게요.
우선 여기서 이거 뷰러를 먼저 쌈박하게 해주고요. 그래서 얘기를 이어가 보자면 계속 자신의 그런 모난 모습, 남과 비교하고 거기서 좋지 않은 부정적인 에너지만 막 받고 근데 또 계속 그 짓을 계속하고 <laughs> 그런 걸 정말 미친 듯이 반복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는 이제 웃길 지경에 와요. <laughs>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내 모습이 웃기고 슬플 지경? 근데 여기서 제가 되게 놀랍게 깨달았던 포인트는 못생긴 내 모습에 적응하잖아요. 이게 그냥 인정을 하는 단계가 오더라고요. 속눈썹 이거 붙일 건데 이거 올리오 그때 붙였거든요. 이거 똑같이 붙여줄게요. 8, 8, 9, 9, 10 이렇게 붙이고 올게요. 이게 진짜 붙이기도 편하고 뗄 때도 이게 스티커처럼 되어 있어서 본드 부분이 떼기도 너무 편해가지고 본드 똥이 안 생겨서 너무 좋아요. 근데 처음에 붙일 때 얘를 살짝 붙이고 이렇게 좀 잡아줘야 돼요. 그래야 얘가 딱 접착 밴드가 붙거든요. 여기 제 속눈썹 앞쪽 부분에. 요거랑 요 색깔 섞을게요. 그래서 만약 저처럼 보기 싫은 모난 부분을 마주한 다즐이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이 기회예요. <laughs> 이제 스스로를 알 길이거든요. 아, 내가 이렇구나, 이런 모양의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마음껏 부정적으로 그리고 마음껏 질투하고 마음껏 싫어하다 보면 진짜 그게 정말 그 좋지 않은 에너지가 가득 찰수록 정말 더 밑바닥으로 떨어질수록 그 괜찮아지는 기운은 정말 또 그 속에서 되게 어렵지만 정말 밝게 느껴지는 느낌? 그러니까 너무 어둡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그 밝은 하나의 구멍이 보이면 그 구멍이 진짜 선명하게 보이는 것처럼 스스로 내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하고 나서 남는 게 뭔지 그 과정 속에서 그 감정을 느껴야지만 이 모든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냥 인정하게 되고 이제 완전히 알았으니까 그걸 다시 하지 않는 것은 생각보다 편안하고 쉽거든요. 그 중간 과정에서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그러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더 삥 돌아서 가는 느낌? 제가 느꼈을 때는 그랬어요. 이거 삐아오 스테이 컨실러 17 페어로 여기 앞에 좀 밝혀줄게요. 그러니까 뭐 결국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아무것도 없는 거를 아무것도 없다고 느낄 때까지 경험을 해봐야 안다는 말? <laughs> 너무 티 같나? 이럴 때? 하고 싶은 얘기는 많은데 잘 전달이 되었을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아, 이거는 지금 한번 깔아놨던 쿠션이 메이크업 하면서 가루들도 떨어지고 해서 살짝 한 번 더 커버를 올려주고 있는 거고 그리고 삐아오 파우더 팩트 블러썸 핑크로 한번 유분기 싹 잡아줄게요, 전체적으로. 아주 뽀송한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아마 이거 영상 전에 여름 추천템 영상이 먼저 올라갈 것 같은데 만약에 조금 그걸 늦게 찍었다면 이거 진짜 무조건 넣었을? 파우더리하게 유분기 싹 잡아줬고요. 이거 롬앤 태닝 포차코 베러 댄 컨투어 그레이 쿨 써줄게요. 이렇게 또 포차코 씨랑 <laughs> 콜라보레이션을 하셨더라고요, 롬앤이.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045 애쉬 브라운. 요즘 이거 뮤드도 많이 쓰고 있고 클리오에서 스키니 마스카라 나왔거든요. 스키니 마스카라답지 않게 굉장히 좀 강력한 존재감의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비오브 믹스 매치 치크 팔레트 쿨믹스 이거 썼어요. 이거 색깔이 진짜 그냥 완전 강력한 샵 쿨 핑크예요. <laughs> 위에로 먼저 깔아주고 이걸로 포인트 해줄 거거든요. 이거 먼저 써줄게요. 딱 바르는 순간 화사해지는 느낌으로 뽀용 핑크로 되죠. 이건 그래서 진짜 여름 쿨 라이트 분들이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없어. 발색도 되게 잘 되는데 이게 시간 지나면서 어두워지거나 darkening 오지도 않거든요. 그다음에 여기 위에도 색깔 한번 싹 맞춰줄게요. 필리밀리 삼각 브러쉬거든요. 이걸로 크림 블러셔 발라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묻혀서 손등에 조금 퍼트린 다음에 완전 화사해지죠, 지금 얼굴이. 이거 지속력도 진짜 강해가지고 짱이야. 원래 비오브 옛날에 이거 쿨 이거 말고 이거 다음으로 나왔던 제품도 제가 진짜 많이 썼었는데 이게 턱 끝에다 살짝 더샘 커버 퍼펙션 립 펜슬 이거 오트 색상으로 입술 주변 한번 싹 깔아줄게요. 거의 다 써서 깎아야겠다. 펜슬 깎기 어딨는지 <laughs> 이사해가지고 모르는데 큰일이네요. 그다음에 이거 노노 오버듀 립 펜슬 1번 제품 써줄게요. 음영 깔아놓은 데 위에 베이스처럼 가볍게 올려줄게요. 그래서 이런 쿨핑크 립 바를 때 이거 되게 좋아요. 립은 이거 두 개 제품 써줬는데 이거 먼저 발랐거든요. 팁토 글로윗 소르베 틴트 110 라즈베리 엑소라는 색깔인데 이게 좀 물틴트 같은 느낌으로 엄청 빠르게 착색이 돼요. 이런 색감이거든요. 그래서 딱 바르자마자 바로 펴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살짝 발라주고 체리 같은 냄새가 나. 지속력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가서 이거 바르고 다른 립글로 바를 때 1차로 까는 용도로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 벌써 글루글로스 025 소미허니라는 색깔 발랐거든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 위에 깔으면 쨍한 색감은 올라오는데 좀 이 광택감으로 살짝 맑게 표현하기에 예쁘더라고요. 입술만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이런 느낌? 예쁘죠? 살짝 요거트 현상은 조심해야 돼요. 하이라이터 여기 안에 있었던 거 요거 썼거든요. 이런 느낌. 그다음에 이거 필리밀리 860 요 넓은 브러쉬로 여기 부분 발라주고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오프라를 좀 써줘야 될 것 같아요. 핑크 하이라이터. 코끝도 조금 더 추가해줄게요. 코끝에도. 그다음에 페이스필 볼류머 하이라이터 M11 요거를 살짝 섞어서 여기 한 번 더 지나가줄게요. 여기 앞쪽도 조금 더 밝혀주고 이 브러쉬 진짜 되게 이런 좁은 영역 파우더하기 엄청 좋거든요. 근데 좀 털이 되게 잘 빠지긴 하는데 이렇게 딱 파우더하기 너무 좋은 브러쉬가 잘 없었는데 요즘 이거 진짜 너무 많이 쓰고 있어요. 2/4 샤이닝 브로우 컬러 카라 버니 블론드로 눈썹 색을 안 바꿨어요, 제가. 요즘 브로우 카라 중에 전 이게 제일 좋아요. 색깔도 제일 예쁘게 잘 나왔고 제일 부담스럽지 않게 엄청 잘 염색해줘서 너무 좋아. 이렇게 메이크업은 다 완성이 됐고요. 머리를 그때 제 기억으로는 머리도 한번 그때랑 똑같이 싹 따고 와볼게요. 이렇게 머리까지 다 하고 와줬고요. 작정하고 수다 많이 떨어봤는데 이번 영상이 어떠셨을지 조금 떨리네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응?